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30장 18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30장 18절에서 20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18절에서 20절입니다. 내가 심히 기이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기 자신을 과도하게 사랑하는 것, 그것을 나르시즘이라고 부릅니다. 이 말의 그 방점은 과도하게 찍혀 있습니다. 누구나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일, 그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고 자기 존재에 대한 귀하게 여기는 마음, 자존감이 높아질 수 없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일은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 문제는 과도하게 사랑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과도하게 사랑하게 되면 그때 문제가 생기는 거죠. 과도한 자기 사랑, 이것은 인격 장애가 되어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치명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치료를 통해서 회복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의 삶이 불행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요. 이런 사람의 특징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첫 번째가, 이 과도하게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은 항상 누군가에게 주목을 받고 싶어 해요. 그래서 대화를 하면 자기가 주도하게 되고요. 자신에 대한 칭찬을 과장해요. 그뿐 아니라 이런 사람은 모든 걸 다 아는 것처럼 해요. 아는 척하는 거죠. 그래서 늘 다른 사람에게 충고를 해요. 이런 사람은 또한 기다리는 것을 못 견뎌해요. 자신은 특별한 존재라고 여기기 때문에 조금 약속이 어긋나서 기다려야 하는 때가 오면 무시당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견딜 수가 없어요. 그뿐 아니라 과대망상에 빠져요.
특정 집단과 어울리기를 좋아하고요. 내가 적어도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과 놀아야 한다. 그래서 자기가 생각하는 특별한 집단과 어울리려고 하고요. 모든 것을 경쟁 구조로 이해해요. 비난을 견디지 못하고 잘못한 일이 있을 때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인간관계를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심리학에서도 자기 애적 인격장애, 이것은 정신과적 치료를 받아야 하는 거예요. 내가 심히 기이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내가 심히 기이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 이 말씀은 세상을 관찰해 보면 너무 신기해서 깨달을 수 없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내가 굉장한 존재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왜 점점 더 자기 울타리 속에 갇혀버리느냐면 세상이 놀랍고 신비한 것으로 가득 찬데 나 자신을 과도하게 사랑하기 시작하면 그것이 보이질 않아요. 그러니까 그의 삶의 감동은 없게 되는 거죠. 그러나 눈을 열어 세상을 보면 세상은 온통 신기한 것 투성이에요. 아인슈타인의 이야기처럼 세상엔 신기하지 않은 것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 모든 일은 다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이죠. 내가 이처럼 놀랍고 신기하게 만들어졌으니 주를 찬양합니다. 주의 솜씨가 얼마나 훌륭한지 나는 잘 알고 있습니다. 시인의 고백이에요. 조금만 겸손하게 세상을 보고 나를 들여다보면 이 세상 만물은 너무너무 놀랍고 너무나 엄청나요. 거기에 비하면 나라고 하는 존재는 얼마나 보잘것없고 연약한 존재인지를 알아요. 그래서 겸손할 수 있죠. 그런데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나 같은 존재, 연약하고 별 볼 일 없는 사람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사실 앞에 그는 감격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감동이 있는 삶을 살려면 우리가 겸손하지 않고는, 나 자신의 무기력함과 연약함을 발견하지 않고는 결코 감동 있는 삶을 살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자, 기이하고 신기한 것들이 너무 많다 라고 말하면서 몇 가지를 이야기해요. 그 첫 번째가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독수리의 자취, 그는 길이 없어도 날아갈 길을 만들지요. 그뿐 아니라 어떻게 알았는지 독수리는 하늘 창공 위로 올라가서 바람을 이용해요. 바람. 자기 날개짓으로는 그렇게 빨리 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바람을 이용해서 오랫동안 하늘을 나를 수 있고요. 힘이 힘들이지 않고, 그리고 그 기류를 타고 급격하게 하강해서 어마어마한 속도로 내려올 수 있는 거예요. 바람을 이용한다는 사실. 어떻게 독수리가 그걸 알았을까? 신비하지 않습니까? 그뿐 아니라 그는 그 높은 꼭대기에서도 땅에 기어다니는 작은 것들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잖아요. 자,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 뱀이 기어다니면 얼마나 기어다니겠어요? 얼마나 멀리 갈 수 있겠어요? 그런데 뱀이 있는 그곳에는 뱀이 생존할 수 있는 먹이들이 주변에 다 있어요. 이걸 그 생명과학에서는 진화로만 설명하는데요. 그런데 사실 진화로만 설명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뱀이 서식하는 곳에 뱀의 먹이가 되는 것들, 소위 먹이 사슬들이 다 연결되어 있는데 뱀이 처음 그곳에 그 먹이를 찾아서 왔을까요? 그렇진 않아요. 분포하는 것들을 보면 그 생명체가 있는 그 주변에 그 생명이 살 수 있는 모든 조건들이 다 갖추어져 있어요. 이건 역시 신비한 일이지요. 길이 없는 바다 위를 운행하는 배의 자취. 이런 신기하고 놀라운 것들을 보면서 경이로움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무덤덤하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지요. 자, 행복하다고 느끼는 것은 감정이에요. 그러니까 이 감정 근육을 키우지 않고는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거죠. 이게 감정이라면 근육이 있어야 감정은, 우리의 근육이 있어야 몸이 움직여지는 것처럼 감정 역시 마찬가지. 이걸 움직일 수 있는 근육이 없다면 우리는 느낄 수 없는 거예요. 자기를 과도하게 사랑하게 되면 이걸 느낄 수 없게 되고요. 결국 불행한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자, 좋은 것도 그렇지만 동시에 악한 것도 마찬가지예요. 죄악은 은밀하게 다가와 우리를 속여요. 그가 먹고 입을 씻고는 먹지 않았다고 말할 때 우리는 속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상이 아니라 본질을 보아야 하는 거죠. 그 사람의 말이 아니라 그 사람이 살아온 삶을 볼 수 없다면 우리는 지금 벌어지고 있는 눈앞의 현상 그리고 눈앞의 사건만 가지고 판단하면 우리는 반드시 낭패해요. 그래서 엘리사의 종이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아람 군대가 성을 포위했는데 군대와 말과 병거가 어마어마해요. 깜짝 놀라서 주인에게 달려가 그 일을 보고했더니 엘리사가 그를 위하여 기도하는데 이렇게 기도해요. 여호와여, 원컨대 저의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그 사환의 눈을 여심해 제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자, 엘리사의 종 게하시는 눈에 보이는 것밖에 보질 못했어요. 그런데 그걸 엘리사가 모를 리가 없어요. 그런데도 그는 평안하게 그 자리를 지키고 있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보는 게 다르기 때문에. 보는 차원이 다르기 때문이었어요. 엘리사가 그의 종을 위하여 기도해 주었을 때 그의 눈이 열렸고 하나님의 군대가 그 뒤에 그들을 에워싸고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보게 된 거예요. 그리고 비로소 그의 종에게는 평안이 있게 되는데 그 평안은 감동이 있는 평안이었어요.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한 기대감으로 충만한 평안이었어요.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어떻게 반복적인 일상을 살아가면서 감동이 있을 수 있을까요? 보는 게 다르기 때문이에요. 오늘 여러분이 앉아있는 의자, 여러분은 그냥 그 자리에 앉아 계시죠. 그러나 눈에 보이는 의자가 아니라 그 배후에 있는 것들을 보게 되면 의자에 앉는 그 일 자체가 여러분에겐 감동이 될 거예요. 오늘 이 의자가 깨끗한 것은 원래부터 그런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이 자리를 정리했기 때문이고 치웠기 때문이에요. 내가 이 의자에 앉을 수 있는 것은 누군가가 이 의자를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이 의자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 수고한 사람들을 생각해 보면 오늘 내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리고요, 이 공간을 깨끗이 치우면서 애쓴 사람들을 기억하면서 나도 누군가에게 소중한 의미 있는 삶을 살아야지. 이 의자를 만든 사람을 생각하면서 나도 누군가를 위하여 작은 솜씨라도 발휘해야지. 이게 소명인 것이죠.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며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뜻대로 누군가를 위하여 살아가는 삶, 이게 소명인 거죠. 결국 이걸 볼 수 있어야 소명을 깨닫고 소명을 가지고 살아야 지치지 않을 수 있게 되고요. 보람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모든 것의 자취, 그것은 잘 알기 어려워요. 그러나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보면 이 세상은 신기하지 않은 게 없어요. 오늘 하루 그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에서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신비한 창조의 비밀들을 발견함으로 평안과 감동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죠. 세상의 놀라움을 볼 수 있도록 감정 근육을 키우게 하옵소서. 우리의 눈을 여사 주의 기이한 것들을 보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세상의 놀라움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고 그걸 느낄 수 있는 감정의 근육들을 키우게 하옵소서. 우리의 눈을 여사 주의 기이한 것들을 볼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해 주옵소서. 매일매일의 삶 속에 하나님이 이루신 일들로 인하여 하나님 참으로 놀라움이 있게 하시고 경이로운 눈으로 세상을 보게 하셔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노래하며 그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이루실 일들을 기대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